가수 싸이의 노래에 화려한 춤사위를 선보이고 방탄소년단의 곡도 국악 버전으로 색다르게 재탄생합니다. 친숙한 K-팝 멜로디에 현지인들도 흥겨운 듯 카메라를 꺼내듭니다. 내년 대구 경북 관광의 해를 맞아 대구시와 경상북도가 베트남 호치민에서 공동 관광설명회를 마련했습니다.
베트남 현지에서 지역 관광 설명회가 열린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이곳 행사장에는 현지 언론사와 여행업체 관계자 100여 명이 참가해 대구와 경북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시도는 현지인들이 보다 쉽게 대구 경북을 방문할 수 있도록 현지 대형 여행사 4곳과 MOU를 맺고 관광객 유치에 나섰습니다.
Về việc ký kết hợp tác du lịch là có ý nghĩa rất lớn đối với các công ty du lịch, cụ thể là công ty du lịch Vietravel của chúng tôi.
인구 1억의 베트남은 다낭과 하노이 등 3개 도시가 대구에서 직항으로 연결되면서 새로운 관광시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2년 전 경주 세계문화엑스포로 인연을 맺은 호치민시는 이미 대구 경북에 대한 인지도와 친밀감이 높은 편입니다.
Gia đình của mình cũng rất là hay đi Hàn Quốc, mình sẽ tham khảo thêm về tỉnh Daegu và Gyeongbuk của mình. Mình thấy ở đây có rất nhiều dịch vụ và các nền văn hóa tuyệt vời, di sản văn hóa tuyệt vời ở nơi đây.
대구시는 호치민시와 추가 직항 노선 개설과 상호 방문을 약속했고 경상북도도 이달 초 하노이에 문을 연 경북 관광 홍보사무소를 중심으로 관광 마케팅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이제 내년에 대구 경북 관광의해를 계기로 해서 관광 문화뿐만 아니라 다양한 경제 교류를 이렇게 늘려나감으로써 서로가 도움이 되는 그런 도시로 간의 관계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베트남 주재 한국 기업이라든가 우리 호치민에 소재하는 우리 경북 사무소 등을 통해서 대구 경북의 관광 자원에 대해서 앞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기업이 대거 진출하며 기회의 땅으로 불리는 베트남. 이번에는 지역 관광의 새로운 큰 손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TBC 박정입니다.